안녕하세요. 라온시우터입니다. 오늘은 거만자와 지혜자라는 제목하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거만한 자와 지혜 있는 자를 비교한 구절이 잠언 9장 7절에서 11절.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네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해서 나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통한 사명을 받고 복음 전파에 힘쓸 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적으로 사는 사람들을 거만한 자라고 간단히 규정하여 그들에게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라든지 잘못된 삶에 대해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우리가 징계하면 도리어 더 악한 길로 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징계하기보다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전쟁은 하나님의 몫이라고 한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자신에게 쓴 충언을 마다하지 않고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기에 징계하거나 책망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어리석고 게으른 자에게는 가르치기보다는 같이 가자, 함께 하자 라고 동기를 유발시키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또 명철하고 부지런한 자는 옳고 그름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도록 인도하는 것이 모두가 장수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거만하고 어리석은 자에게 온유하게 권유하고 함께 나누지만 계속 이것을 거부한다면 함께 살면서 미움과 갈등을 갖기보다 멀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임을 잊지 않는 것이 지혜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4절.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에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리와. 고린도전서 5장 11절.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을 숭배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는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자신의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위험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갖고 현명하게 처신하며 세상의 부, 명예, 권세를 부러워하지 않고 멀리하며 초심을 잃지 않는 기도와 간구로서 타인으로부터의 충고가 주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깨닫도록 지혜와 분별력을 갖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거만한 자와 지혜 있는 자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